이런 걸 해갖고 뭐 얘들은 폭이 크기 때문에 뭐 호로호로 하니까 금방 씹어. 이런 애들은 어떻게 트레이딩을 하시는 거냐 하면은 이걸 뭐 사가지고 뭐 다음날 뭐 몇 프로 먹었네 이런 거는 진짜 초짜야. 초짜가 하는 얘기라니까. 그러니까 이 종목은 단타를 치는, 단타는 이런 걸 단타를 치는 사람은 어디 있어요? 단타를 치면은 예를 들어서 단기 트레이딩을 한다면은 뭐 이래 SPG라든지 이런 거, 뭐 호가창 이런 거 뭐 주당 뭐 4, 5천 원 이렇게 단타를 하는 거지, 누가 이렇게 호가창이 얇은 이런 애들을 단타를 하느냐고. 많이 하면 죽지요. 조금 사도 돈이 된단 말이에요. 얘는 항상 어떤 패턴의 그림이 나와야 되느냐면은 이런 패턴의 그림이 나올 때 여러분들께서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는 거지, 미리 막 물량을 사놨고 대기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지금 얘도 보세요. 1파가 나오고 난 이후에 눌림을 잡고 나서 여기서부터 상한가를 때리기 시작해서 네 방을 때렸잖아요. 그러면 이 지금 항상 1파가 요렇게만 되라는 법은 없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은 이 천일고속도 여기서 내일부터 상한가 때려버리면 이게 1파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요 눌림이 2파가 되면서 3파를 쫙 당길 수가 있어. 엘리어트 파동에서 그죠? 3파가 길면 어떻게 해서 5파가 짧고, 아시겠습니까? 그럼 예를 들어 3파가 짧아. 그럼 5파가 길고 뭐 그런 어떤 원리가 있지만 그것도 딱 맞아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 얘도 지금 보면 동양고속 같은 경우도 3파까지 만들어 놨고 여기서 4파 얼쩡얼쩡 하다가 또 5파도 갈 수 있고, 그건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여러분들께서 트레이딩을 해야 되느냐면은 눈으로 보고 선수들이 들어올 때 표가 나거든요. 그게 쫙 이래 그래 할 때 여러분들께서 부다닥 달라붙어 가지고 그죠? 상한가를 딱 감아, 이런 애들은 상한가를 딱 감아줘야 돼. 상한가 풀렸다 감겼다 하더라도 종가상으로는 상을 쫙 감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보면은.